오늘은 내일 앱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초기화, 스톱워치부터 해볼게요. 타이머가 중요한데 그냥 스톱워치는 기본이죠. 만분의 1초 돼요. 계속 누르면 계속 이렇게 내려가요. 그리고 초기화 이렇게 하고 다시 와도 되고, 이런 거고, 타이머가 중요하죠. 타이머 기본 10분 되죠? 초기화 20분, 15분 되죠? 30분 되고, 여기서 이제 추가하려면 이렇게 추가하시면 되고, 그 이름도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삭제하려면 이렇게 삭제하면 되고요. 제가 만든 내일 타이머는 어떤 기능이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숫자를 클릭해요. 000을. 그런 다음에 이제 타이머를 맞추겠죠. 예를 들어서 그냥 분이니까 두 번째 칸이죠. 10분. 10분 다음에 하면 10분이 되겠죠. 그래서 시작하면 10분이 되죠. 초기화 다시 한번. 간단하죠. 근데 제 타이머는 특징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지금 7시 56분이죠. 56분. 그러면 9시, 0, 9시까지 오전, 오후죠. 오후로 마치고 타이머를 작동 다음 하면 그 시간이 계산이 돼서, 그러니까 내가 그 몇 시지 하는 생각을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9시까지 몇 시간이 흘러야지 타이머가 울릴까를 계산 안 하고 그냥 정하고 싶은 시간, 내가 이따가 9시 반에 가야 된다 그러면 9시 반이라고 타이머 맞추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다시 설명. 지금 7시죠? 그러면 제가 10시에 어디 가야 돼요. 그러면 오후, 오전 오후 누르셔야 돼요. 이거는 한번 눌러줘야 돼요. 오후 10시, 아이고, 10시 이거는 지우고 10시로 할게요. 그러면 다음. 그러면 2시간이라고 딱 계산해서 나오죠? 이런 타이머예요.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 내일까지 돼요. 내일 체크 내일 됐죠? 내일 체크되고 오후 오전 오후 예를 들어서 1시 1시, 다시 지우고 0, 1시, 이 0을 눌러야지 클릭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숫자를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음, 그리고 시작. 그러면 이제 17시라고 뜨죠? 그리고 17시 뒤에 이제 되는 거예요. 내일까지 계산이 돼서 타이머가 작동하는 거예요. 굉장히 신기하죠? 그러니까 내일까지 타이머를 맞춰야 되는데 그 내일을 맞추기 힘들잖아요. 내일 몇 시, 12시간 지난 다음에 12시간이 지나서 또 그 다음에 1시간이 지나면 몇 시지? 막 그렇게 계산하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내일 누르고 내일 오전 오후 누르고 내일 오전에 1시 여기 앞에 000 누르고 01 다음 시작 시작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부터 내일까지 이제 5시간, 내일 1시부터 1시까지는 5시간이 소요된다는 시간이죠. 굉장히 신기하죠? 이거 만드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컴퓨터를 GPT에 이제 유료 서비스 구독을 해서 했거든요. 근데 진짜 설명하기 어려웠는데 완성했네요. 지금 UI가 예쁘진 않는데 이제 천천히 뭐 해 나가던지 못 하던지 그럴 거예요. UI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무튼 이런 거예요. 신기한 계산기죠. 아, 타이머죠. 타이머 울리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초 단위 세 번째 칸 10초. 지금 녹화하고 있어서 소리가 안 나가네요. 이렇게 타이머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swipe 하면 돼요. 옆으로. 간단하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